반갑습니다. 오라클 PLSQL 강좌 시간입니다. 자, 이번 강좌는 지난 강좌에 이어서 DBMS underbar SQL 관련 실습을 할 텐데요. 어, DBMS underbar 에스큐엘로 일반 커서를 만들고 얘를 참조 커서로 변경해서 클라이언트 쪽, 호출한 쪽으로 리턴하는 함수 만들고 어, 그 함수를 실제 호출하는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DBMS underbar SQL 패키지는 동적 에스큐엘을 사용하여 동적 에스큐엘을 좀 더 편하게 다룰 수 있게 하죠. 디엠엘이나 insert, update, delete 또는 DDL, create, drop, 자, 이런 구문에 대해서 구문 분석, 실행, 데이터를 조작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함수나 프로시저를 제공하죠. 이 패키지 안에서. 자, 이 패키지에 parse를 사용해서 프로시저를 호출해서 SQL 구문을 parsing하고 디디엘의 경우 별도 execute 프로시저를 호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대로 insert, update, delete 또는 select query 이런 것들은 parse하고 execute에서 실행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라클 십일 지 이후 DBMS underbar 에스큐엘의 TO_REFCURSOR, 우리가 오늘 요걸 이용해서 일반 커서를 참조 커서로 바꿉니다. 일반 커서를 참조 커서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일반 커서는 우리가 흔히 만들어내는 커서입니다. 우리가 흔히 커서라고 하면 다 일반 커서예요. 정적이고 커서는 select한 어, select 결과물, 결과물을 쳐다보는 핸들이나 포인터가 커서입니다. 첫 번째 레코드를 쳐다보죠. select 결과에 대해서. 그래서 한번 가리키는 곳을 변경 못합니다. 일반 커서는. 참조 커서는 이거 가리켰다, 저거 가리켰다 가능하다. 일반 커서가 가리키는 데이터는 함수나 프로시저 호출한 클라이언트 쪽으로 리턴 못한다. 일반 커서는. 참조 커서는 리턴하는 게 가능하다. 자, 그 차이가 있고요. 오늘 참조 커서로 리턴하고 리턴되는 결과 화면에 뿌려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습은 에스큐엘 Developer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function을 만들어야죠. 자, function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function create or replace function 이름은 emp list, 파라미터는 자, p underbar deptno. 자, 부서 코드를 어, 받습니다. emp 테이블에 deptno column이랑 타입을 같이 해주세요. 자, 함수는 부서 코드를 파라미터로 받아서 그 부서원들을 어, 커서가 만들어서 리턴해 주는 겁니다. 자, function은 return 타입을 써야 되는데 오늘은 참조 커서를 리턴한다 그랬죠. 그럴 때는 sys ref cursor 이런 식으로 return 타입을 써주시면 됩니다. Is begin end. 자, 이렇게 해서 함수의 기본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변수는 일단 한 두 개 정도만 선언을 해볼까요? 어, 이거는 varchar로 하면 되죠. 어. 자, v underbar SQL 변수는 SQL select query문을 담을 변수예요. 가변 문자열 오백짜리 주면 좋습니다. v underbar 커서는 자, 그냥 integer로 줄게요. 자, v underbar 커서는 우리가 begin 처음 들어오면 DBMS_SQL open cursor 해서 커서를 제일 먼저 오픈해야 됩니다. 그때 어, 커서의 아이디를 리턴해줘요. 그걸 받을 변수입니다. 그래서 begin end 처음 들어오면 v underbar 커서 변수에서 DBMS_SQL DBMS_SQL open cursor 이렇게 open cursor로 호출해 줍니다. 그럼 여기서 커서 하나 만들고 커서 아이디를 이렇게 리턴해 줍니다. 자, 그래서 그냥 숫자형으로 받았습니다. 자, 이 v underbar 커서 변수는 앞으로 계속 사용할 겁니다. 얘가 이제 우리가 만드는 일반 커서죠. 예, 우리가 만드는 일반 커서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까 계속 얘기했던 자, 일반 커서가 v underbar 커서가 되는 거죠. 자, select query문 들어와야 되겠네요. 자, select query문은 자, EMP 테이블에서 부서 번호로 여기 파라미터로 주는 함수, 함수 실행할 때 파라미터 주죠. 부서 번호. 그 부서 번호를 여기 넣어서 그 부서 번호를 select 합니다. 사원 테이블에서. 자, v underbar SQL. 자, 그 다음에는 SQL 문을 parsing 해줘야 됩니다. Parsing하고 bind 변수 매핑하고 에스큐엘문 실행하고 이렇게 됩니다. dynamic 에스큐엘문 parsing합니다. DBMS underbar SQL parse하고 자, 커서 에스큐엘문 세 번째 파라미터는 어, 버전 칠 이상, 오라클 버전 칠 이상에서는 다 native, 자, 정수 일입니다. 예, 얘로 주시면 되고요. 음, 버전 칠이면 native 대신에 브이 칠, 육이면 뭐 브이 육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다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parsing 했었죠. 자, parsing하면 이제 시, 아, bind 변수 매핑을 시켜줘야 됩니다. 여기 땡 D 있죠. 요 땡 D를 매핑 시켜줘야 되겠네요. bind 변수 binding. 자, DBMS_SQL에 bind variable 하면서 커서 bind 변수 땡 D였죠. bind 변수 이름 D. 뭐가 들어갑니까? 요 함수 실행할 때 주는 요 값, 그죠? P underbar dept 부서 번호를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 들어가서 이게 여기 들어가서 query문이 실행되겠죠. 자, bind 변수 매핑까지 해줬습니다. 자, query 실행합니다. query 실행은 DBMS underbar 에스큐엘에 execute를 하는데 얘는 실행된 건수를 리턴해 주게 되어 있어요. 실행된 건수를 리턴해 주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자, v underbar cnt라는 변수 하나 만듭니다. 자, integer. 자, integer라고 integer 타입의 v underbar cnt 만들고 자, 받아줘야 됩니다. 실행된 건수를 여기서 리턴해 주는데 execute가 어, insert, update, delete 이런 것들은 정확히 건수를 리턴해 주고요. create, drop 이런 디디엘이나 지금 이런 select 이거는 부정확한 값을 던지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자, 커서를 만들줘요. select로. 자, 이런 거는 이제 execute 하면 이렇게 영이 들어옵니다. 자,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xecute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 에스큐엘문 실행돼서 자, 입력, 만약 이십이라 줬으면 이십 번 부서원들을 이렇게 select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의 v underbar 커서가 여기 첫 번째 레코드를 이렇게 쳐다봅니다. 이게 정적인 커서, 일반 커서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제. 근데 이 상태로는 외부로 값을 리턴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커서를 참조 커서로 변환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참조 커서로 변환하면 TO_REFCURSOR라는 함수를 쓰는데 참조 커서를 리턴해 줍니다. 이렇게 DBMS_SQL에 TO_REFCURSOR 써서 원래 우리의 커서, 정적 커서 넣어주면 얘가 참조 커서 리턴해 줍니다. 그래서 요 v underbar rc 변수를 여기서 선언해 줘야 됩니다. 자, v underbar rc 참조 커서는 return return문에 있는 요 타입하고 똑같습니다. sys underbar ref cursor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조 커서 만들어졌죠? 만들어지면 어, 리턴 해주면 됩니다. return v underbar rc. 자, 요렇게 하시면 우리 emp list라는 함수, function이죠. 자, 다 만들었습니다. 자, 구조, 모양은 보시죠. 자, 모양은 이렇습니다. 자, 함수는 반드시 return 타입 주셔야 되고요. 자, 컨트롤 A, 컨트롤 엔터 쳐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든 함수가 컴파일이 잘 됐네요. 우리 함수는 부서 번호를 받아서 사원들의 목록을 어, list up하는, 자, 그 커서를 만들어서 그거를 참조 커서 변형해서 그 참조 커서를 리턴해 줬습니다. 누군가가 호출해야 되겠네요. 자, 누군가가 호출해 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밑에다가 자, 호출해 보겠습니다. 자, 함수니까 어떤 변수가 받아야 되겠죠. 변수가 받아야 됩니다. 자, 변수 이름은 RFCur라고 하고, 우리가 PLSQL 바깥쪽에서는 이렇게 RFCursor 타입으로 타입을 주면 됩니다. 변수 이름은 RFCur. 그래서 세미콜론은 필요 없죠. 자, 이렇게 이제 변수 하나 선언하고 이 변수를 왼쪽에 놓고, 자, 이 execute로 실행합니다. 자, 저게 호스트 변수니까 땡 해야 되죠. 땡. 자, RFCur 오른쪽에 emp list라는 함수, 자, 이십 번 부서로 하죠. emp list 함수를 이렇게 호출합니다. 자, 그런데 호출하면 이 함수가 실행이 돼서 결과 이렇게 돌리죠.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을 여기 밑에서 print RFCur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거 귀찮으니까 제가 여기서 위에다가 set auto print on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변수 뭐 들어오면 출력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 실행만 하면 RFCur의 값이 들어오면 화면에 출력을 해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했더니 그냥 자, 이렇게 잘 나왔네요. 그죠? 자, 이십이 부서원들의 목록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지금은 제가 SQL Plus 환경, 자, developer에서 이렇게 호출했지만, 자, 이런, 이런 함수들을 우리가 자바 프로그램이나 스프링, 스프링 제이디비씨 같은 데서 호출해서 아웃풋으로 받아서 결과, 결과를 뭐 자바의 result set이나 이런 걸로 변형해서 자바 단에서 비즈니스 logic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라이언트가 받으려면 참조 커서로 이런 식으로 select를 목록을 참조 커서로 만들어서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커서를 참조 커서 변경해서 리턴하는 것에 대해서 실습해 봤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